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대감을 갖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부어주실 축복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대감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어서 오늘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말씀 보십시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는 어제 살펴본 것처럼 이제 골로새 성도들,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안내해주고 가르쳐주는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직접 골로새 교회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골로새 성도들이 바른 신앙 위에, 그 신앙의 지식 위에 든든히 서가기를 원했던 마음이 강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골로새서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그들이 바른 믿음 안에 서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일차적으로 <clears throat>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누구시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어제 생각했고요. 오늘은 두 가지를 생각할 건데 십오 절 십칠 절 내용에 보면 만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시다. 만물보다 먼저 나신 자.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십칠 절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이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오늘날 번역을 하고 나니까 마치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온 우주 만물과 사람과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기 전에 예수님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처럼 이렇게 이해하는 오해가 생겼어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아닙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세 분으로 계시지만 그 권위나 그 모든 것에 있어서 똑같으신 삼위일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만들어지신 분이 아니에요. 하지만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이해하도록 위해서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것이 오해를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좀 더 소개해 볼게요. 예수님은 제일 먼저 사실 존재의 시작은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존재하신 분이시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에 의해 일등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존재 자체십니다. 스스로 있는 분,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해가 되다 보니까 초대교회 당시에 이단이 생겨났어요. 아리우스파라는 이단이 생겨났는데 이들은 이 먼저 나신이다라는 말에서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라는 뜻이다라고 해석을 하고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예수님이 계시다. 우리보다는 월등하지만 하나님보다는 못하시다 라는 주장을 펼쳤고 초대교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갔어요. 미혹됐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머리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고 사람의 지식으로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으니까 그게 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빠져들어갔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현혹됐는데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이제 이 아리우스파를 이단으로 완전히 정죄하고 교회에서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이 아리우스파가 득세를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여호와의 증인들이에요. 여호와의 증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중간점에 있는 우리보다는 뛰어나지만 하나님은 아니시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하면 된다. 뭐 이 정도 생각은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아리우스파, 오늘 말씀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합니다. 특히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골로새 성도들에게 당시의 지식 수준에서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것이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문제를 만들어낼 수도 있었죠. 그래서 요사이도 성경을 풀어준다 그러고 신비풀이 한다 그러면서 성경을 푸는 듯 하지만 항상 예수님 자리에 누구를 갖다 놔요? 이만희를 갖다 놓거나 아니면 뭐 박태선을 갖다 놓거나 뭐 안상홍을 갖다 놓거나 이러면서 예수님 자리에 자꾸 예수님이 마치 피조물인 것처럼, 그들은 뭐예요? 지금 우리 자기들 그 쫓, 쫓아가는 사람들보다는 월등히 나은 존재. 그러나 하나님은 아닌 존재. 그렇지만 이 이만희나 안상홍이나 이런 사람을 통해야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사람, 이, 이 이단들의 교주들이 뭔가 비밀을 다 알고 있고 다 뭐 해결해 줄 것처럼, 그래서 결국 사람이 모든 것을 하는 이런 구조가 되는데, 이 여기에 이제 사실 좀 문제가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일까요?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다라는 의미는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 이전에 존재하신, 곧 처음부터 이미 존재하신 존재 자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고 영원 전부터 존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의미죠. 그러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는 겁니다. 지난 주일에 살펴본 것처럼 요한복음에 나와 있잖아요. 오 장에. 예수님께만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의 생명을 얻으면 심판에서 면제받습니다. 지옥 형벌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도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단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꾸 기웃거릴 필요도 없어요. 뭐 궁금해할 것도 없어요. 그런 연구는 이단 전문가들, 신학을 많이 하신 분들이 하고 있으니까 그분들이 어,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거기에 안 넘어가면 잘하는 겁니다. 호기심을 가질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 따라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러나 그 하늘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으로 오시어서, 인자로 오시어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동등하시지만 모든 생명권과 심판권을 받으셨음을 믿고 예수님만 잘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또 이런 말씀이 있죠. 읽어드리면 십육 절, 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알려주는 건 뭐예요? 우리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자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먼저 나신 이와 창조가 같이 혼용적으로 사용되잖아요. 창조를 이렇게 설명, 창조주 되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물보다 탁월하신 이유, 바로 모든 만물이 예수님에 의해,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만물의 기원은 예수님이시고 모든 만물의 창조의 목적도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것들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의 범위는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과 같은 영적 존재들까지도 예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천사도 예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만물과 영계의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고 예수님 통치 아래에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창조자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창조의 주님이 역사하시면 풀립니다. 축복이 넘치게 될 것이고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창조주 되신 모든 만물을 만드신 만물보다 먼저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창조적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창조적 삶을 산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무엇을 만들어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요, 이런 이야기를 읽었어요. 미국 샌프란시스코 남부에 가면 유난히 꽃이 많이 피어있는 로스 알토힐이라는 꽃마을이 있대요. 그런데 이 마을이 꽃마을이 된 건 한 우체부 때문인데, 그는 우체부로 살아가면서 늘 그냥 비관한 거예요. 나는 평생 우체부만 하나 보다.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그러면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 평생 그냥 우체부만 해야 되나 봅니다. 하나님 건강 주세요. 자전거 잘 타게, 이 정도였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야, 우체부지만 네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보람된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마음에 문득 든 생각이 다니는 길가에다가 꽃씨를 가지고 가서 뿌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만은 그가 다니는 알토 힐, 언덕이잖아요. 거기에 막 꽃이 나기 시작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건 누가 했냐, 그러니까 우체부가 했다, 우리도 하자, 그러면서 그 온 동네가 꽃마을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가 있는 곳에서 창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부정적이 되고 다른 사람들은 실망하고 다른 사람들은 낙담할지라도 우리는 새로운 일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창조의 권능으로, 창조의 축복으로, 생명의 기운으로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수요일에 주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계속해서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시는 두 번째, 세 번째, 만물보다 먼저 나시니, 이것 때문에 이단들은 아리우스파가 그랬고 여호와의 증인들이 그랬고 마치 예수님이 하나님 밑에 있는 것처럼 사람보다는 뛰어나지만 중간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생각하여 이단이 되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영벌로 이끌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 창조의 주님이시라는 사실과 연결하여 우리 예수님은 창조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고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을 주시는 분이심을 확실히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창조주 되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확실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도 창조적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희망이 없는 곳에 희망을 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약한 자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새롭게 부흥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치유 집회에도 함께 하시고 기적이 일어나며 창조의 주님 안에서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한 가정 한 가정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오늘도 복을 내려주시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창조적 인생을 살면서 인생이 복되고 아름답도록 오늘도 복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